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시월 오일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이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여로보암이 에브라임 산지에 세겜을 건축하고 거기서 살며 또 거기서 나가서 브누엘을 건축하고 그의 마음에 스스로 이르기를 나라가 이제 다윗의 집으로 돌아가리로다. 만일 이 백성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에 제사를 드리고자 하여 올라가면 이 백성의 마음이 유다 왕 된 그들의 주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서 나를 죽이고 유다 왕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리로다 하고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고 하나는 벧엘에 두고 하나는 단에 둔지라. 이 일이 죄가 되었으니 이는 백성들이 단까지 가서 그 하나에게 경배함이더라. 그가 또 산당들을 짓고 레위 자손 아닌 보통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고 여덟째 달 곧 그 달 열다섯째 날로 절기를 정하여 유다의 절기와 비슷하게 하고 제단에 올라가되 벧엘에서 그와 같이 행하여 그가 만든 송아지에게 제사를 드렸으며 그가 지은 산당의 제사장을 벧엘에서 세웠더라. 그가 자기 마음대로 정한 달 곧 여덟째 달 열다섯째 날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절기로 정하고 벧엘에 쌓은 제단에 올라가서 분향하였더라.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과 함께 솔로몬의 신하였던 여로보암은 분열 왕국의 중심인물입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징계하시는 도구를 안팎으로 일으키실 때 솔로몬의 신하였던 여로보암은 솔로몬 정권 안에서 대적이 되어 일어났던 인물입니다. 그때 선지자 아히야는 여로보암이 북쪽 열 지파의 왕이 될 것을 예언했고 그 예언대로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과 관계 속에서 반역을 일으킨 것처럼 보이지만 열왕기 저자는 북지파 사람들과 여로보암의 당시 행위를 비난하거나 정죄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르호보암의 미숙한 판단과 잘못을 부각시키며 여로보암의 반역 행위를 정당화하는 듯합니다. 하나님은 여로보암을 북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시고 보호하셨습니다. 먼저는 선지자 아히야의 예언을 통해 왕으로 세우시고 또 한 번은 어제 본문에서 스마야의 예언을 통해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시며 보호하셨습니다. 하지만 북왕국과 남왕국 사이에 평화기간이 그리 지속하지는 않을 겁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남북으로 분단된 상태에서 또 당시 세계 열강들 사이에서 두 왕국은 수시로 전쟁을 치르게 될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은 아직 충분히 준비되지 않은 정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런저런 상황 가운데서 북이스라엘이 독립된 왕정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도우셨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여로보암은 정치적으로나 종교적으로 남왕국과 맞설 수 있는 강력한 나라를 세워야 한다는 그런 조급함이 생긴 것 같습니다. 자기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내려가 예배하면서 유다 왕에게로 돌아갈까봐 염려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다 자신도 암살 위협에 노출될까봐 걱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내려가지 못하도록 예루살렘 성전을 대신할 벧엘과 단의 예배 처소를 마련합니다. 북이스라엘 영토 안에 종교 중심지를 만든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 각각 금송아지 하나씩 만들어 둡니다. 송아지는 고대 사회에서 풍요와 힘을 상징합니다. 마치 아론의 금송아지처럼 내가 만든 하나님께 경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팔 절 말씀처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고 선포합니다. 제사 집례도 레위 자손의 제사장이 아닌 일반 백성들에게 맡기고 절기도 마음대로 바꿉니다. 원래 유대 종교력에 의하면 초막절은 칠월 십오일부터 한 주간 지키는 절기인데 이를 팔월 십오일로 바꿔버렸습니다. 세겜과 브누엘을 건축한 일까지는 이해할 수 있으나 금송아지 만들고 제사장을 아무나 세우고 절기도 마음대로 바꾸는 이런 여로보암의 행위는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올 것입니다. 모든 남자들이 일 년에 세 차례는 성전을 방문해야 했기에 예루살렘까지 가는 이 번거로운 일이라고 하면서 백성들의 생각을 조종하려 했을 겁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예루살렘까지 가는 그런 번거로움을 줄여주기 위한 배려로 볼 수 있으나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인 인간왕의 권한을 넘어서는 일이고 율법을 어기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모독하는 행위였습니다. 왕으로 세워질 때 예언으로 주어진 약속을 믿지 않는 우상숭배와 불순종의 삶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죄들이 여로보암 이후 모든 후대왕들에게 좋지 않는 선례를 남기며 여로보암은 악한 왕의 전형이 됩니다. 자신을 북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여로보암은 제대로 믿지 않고 있습니다. 자기 방식대로 믿는 믿음은 위험합니다. 여로보암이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외적인 성실함과 예배하려는 몸집은 있으나 굉장히 이교적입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온전히 의지하지도 순종하지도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심판을 앞둔 여로보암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시지만 그 기회조차도 걷어차고 결국 자신을 북왕국의 왕으로 예언한 아히야의 선지자 심판선언으로 하나님께 버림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불신과 무지와 인간적 열심만 남은 비극이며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자세로 섬기지 않는 지도자의 무지와 불신앙이 백성들을 죄를 범하게 하고 또 영적으로 도탄에 빠뜨릴 것입니다. 오늘도 여로보암의 무지와 그 불순종의 길이 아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다윗의 길을 묵상하고 찬양하며 살아내는 그런 복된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고맙습니다. 오늘도 말씀 들을 수 있는 이 시간과 환경 허락해 주시고 또 이 읽은 말씀을 통해 하나님 마음을 배우며 우리가 속한 공동체와 살아가는 이 세상과 또 우리의 주변 모든 상황들을 바르게 읽어낼 수 있는 그런 영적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여 여로보암의 길을 따르지 않게 하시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영광된 길이 어떤 삶인지 저마다의 삶의 자리에서 더욱더 깊이 묵상하며 기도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